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면 여러분들은 엘센트를 뿌리는 사람, 즉 대리점이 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대리점을 모시는 것입니다. 자, 이 엘센트를 뿌리는 사람들. 근데 왜 뿌리라고 하냐면, 왜 뿌리라고 하면 왜 뿌리라고 그래요? 우리가? 응? 회원모집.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 공부한 게 살짝 있죠. 부자들은 공짜를 뿌린다. 가난한 사람은 공짜를 즐긴다. 야, 우리 미래 학교만 오면 이렇게 천재가 다 됩니다. 주관식을 내는데도 이게 답이 그냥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온다는 이 세상에 어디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세상에 없는 것이고 이 세상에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정말 천재가 되어가는 과정을 거쳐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뿌리는 사람들, 즉 대리점은, 자, 부자들은 공짜를 뿌리고 가난한 사람은 공짜를 즐기는데 우리는 공짜를 뿌리는 대리점을 모시고 있습니다. 대리점이 되시면 우리는 뭐 어떤 일을 한다? 어떤 일을 한다? 자, 대리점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회원과 또 다른 대리점을 모집하시는 일만 하시면 됩니다. 회원 모집과 대리점을 모시는 일을 합니다. 자, 이 대리점은 만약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리점이 되면 어떤 자격들, 이 세상에 없는 어떤 자격들을 가지나, 자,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던 것입니다. 즉, 모바일 다이소. 우리는 핸드폰으로 이렇게 옮겨왔기 때문에 이 안에 뭐 어떻다? 모바일 다이소. 다 있소이다. 다이소가 아니라 다 있어. 여러분이 오프라인에 다이소 같은 거 차리려면 적어도 5억 이상 들어갑니다. 근데 우리는 무점포, 무전산, 이 내 손 안에 다이소다. 유무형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다? 우리가 뿌릴 수 있는 엘센트 플러스의 발행자가 됩니다. 내가 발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엘센트 플러스가 뭔지는 좀 더 우리가 심층교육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된다? 내가 P2P로 거래라고 이 엘센트라는 디지털 쿠폰을 우리가 내가 직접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는 대리점들은 누구나 발행자가 되고 누구나 거래소가 되고 누구나 사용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내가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 놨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충전식 쇼핑몰이기 때문에 P2P로 환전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을 할 때는 환전소이기 때문에 충전을 할 때는 우리는 대리점 중에서도 우수 대리점은 회사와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환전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충전은 단 우수 대리점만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충전은 플러스 3%로 해줍니다. 우리 L포인트라는 페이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 충전식 쇼핑몰의 페이를 L포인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머니를 우리가 충전해 드리는데 그때 우리가 플러스 몇 프로? 3%를 충전해 드리고, 만약에 나는 어느 누구나 환전은 누구나 받아줄 수 있지만 우리는 대리점끼리 환전이 바로 됩니다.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 5%에 우리는 언제든지 환전을 해드립니다. 회사는 누구하고만 거래하겠다? 우수 대리점과만 거래갑니다. 나머지는 P2P로 여러분들이 충전하셔서 모든 것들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는 어떻게 한다? 우리 대리점들은 이것들을 뿌려야 되는데, 자, 뿌리기만 하면 내 인생이 바뀐다면 하기 쉬워요, 안 쉬워요? 선물만 뿌리든지 여러분들이 선물을 하든지 하시면 되는데, 어떤 것들을 뿌리냐? 우리는 뭐를 뿌린다? 게임 쿠폰. 세계 최초로 우리는 이 엘센트 플러스를 채굴할 수 있는 쿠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게임으로 채굴하자. 그리고 세계 최초로 우리는 낙첨에다 초점을 맞춰놨죠. 지금까지 모든 게임은 위너, 즉 이긴 자의, 승자에게만 혜택이 돌아가는데, 우리 이 덤777에서는 이 엘센트 채굴 쿠폰에, 게임 쿠폰에 낙첨에다가 초점을 맞춰두었어요. 그래서 게임만 해도 아까 우리가 그렇게 원하던 2원, 2원, 쇼핑만 해도 2원, 사용만 해도 2원이 더 되겠네요. <laughs> 우리는 2원에서 어마어마한 우리가 수수료가 내한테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뿌려라. 게임 쿠폰을. 그리고 게임에서 채굴한 이 디지털 쿠폰 엘센터 플러스도 우리가 뿌려라. 선물하라. 부자는 무조건 공짜를 뿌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철학을 22세기 연구소에 동영상을 뿌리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제품들을 뿌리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뿌린다? 공짜로 뿌린다. 공짜로. 우리는 공짜라면 양재물도 마신다는데 여러분 앞으로 공짜 좋아하지 마시고 부자가 되시려면 무조건 공짜를 어떻게 하라? 뿌려라. 뿌려라. 그래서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지금까지 모든 마케팅이 팔려고 해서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파는 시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 팔았으면 여기 오셨겠어요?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유통의 종말, 노동의 종말, 대기업의 종말, 종의 종말, 모든 것들이 종말 시대가 왔고 SNS 시대에 비주얼 SNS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게 하라, 보게 하라. 그렇게만 하신다면 여러분이 올해 정말 2019년은 기적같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